알파 미러리스 신제품 알파 오천백의 포토 에세이입니다. 소니 알파 마케팅팀 오츠카 유리카 대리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소니 코리아 알파 마케팅팀 오츠카 유리카입니다. 소니 코리아에서 있었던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처음으로 발표를 하게 돼서 진짜 지금 많이 떨리는데요. <laughs> 마지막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촬영한 모든 사진은 아, 어떠한 보장도, 보정도 없는 완본 사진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유리카의 여행이 작품이 되다 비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온 지 이 년 정도 지났는데 그 전까지는 카메라를 거의 사용해 본 적도 없었고 사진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도 사실은 없었습니다. 아직도 알파 팀에서 일하면서 배우고 있는 단계이기는 하지만 미러리스 카메라를 처음에 사용해본 그 순간부터 제가 진짜 사랑에 빠졌습니다. 사진을 통해 자신을, 자신을 표현한, 아, 나다운, 나다운 사진을 표현하는 하는, 하는 것, 하는 재미를 알게 된 것입니다. 저 같은 초보 유저이라도 알파 오천백의 옆에 있으면 프로페셔널 사-, 작가 같은 사진을 찍을 수 있, 찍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일상을 더 아름답게 다, 만들 수 있는 카메라 알파 오천백. 지금부터 제가 직접 지-, 찍은 사진을 통하, 통하여 알파 오천백의 매력을 소개하겠습니다. 여행의 묘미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두 다리로 걷고 눈으로 보고 그리고 실, 실제로 사람과 만났을 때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행을 좋아합니다. 그럼 사람은 왜 사, 사진을 찍을까요? 현재 자신보다 더 성장하기 위해, 새로운 자, 자아를 찾아내기 위해 자신의 감동한 그 순간을 카메라로 담아, 담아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제 알파 오천백과 여행한 네 개 나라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라는 캄보디아입니다. 캄보디아라고 하면 아, 생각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역시 앙콜와트겠죠? 국기에도 그려져 있는 캄보디아를 대표하는 유적지입니다. 물론 유적지는 변함없이 누구에게나 아름답지만 저, 저의 감성에 맞는 다른 피사체도 많이 찾아냈습니다. 하늘까지 쭉 뻗은 나무의, 나무의 웅장한 모습에 감동했고 한복의 그림, 그림을 나타, 담아낸 액자 구선, 액자 구선의 풍경에 마음이 움직였고 유적지를 지키는 동물상에도 눈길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지금은 무너진 옛 반테 아이슬레이 기둥이나 벽의 세세한 디테일 부분까지도 선명하게 찍을 수 있고 앙콜 톰에 있었던 작은 불산에, 불산에도 눈길이 갔습니다. 미니어처로, 미니어처로 만들어 집으로 가지고 돌아가고 싶을 만큼 봤던 모든 것이 신선했습니다. 저력색으로, 저, 저력색으로 추출하는 기능부터 미니어처 기능까지 알파 오천백의 열다섯 가지 다양한, 사, 다양한 사진 효과, 효과로 캄보디아를 담아보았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라인 캐릭터와 함께 <laughs> 담아본 캄보디아의 사진입니다. 여성분들이 귀엽다고 생각해 주시겠죠? <laughs> 네. 자, 자연의 위대함, 위대함이 느껴진 한 장의 사진으로 자연과의 일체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늘 보았었던 석양이 왠지 다르게 느껴진 하루. 지평선 아래로 계속해서 가라앉는 석양을 보면서 세상, 세상의 넓음과 자신의 작음을 실감했습니다. 캄보디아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미소를 가진 사람들이 많은 멋진 나라였습니다. 다음은 홍콩입니다. 홍콩은 동, 동서양이 융합된 도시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와 계신 아이에프씨보다 더 높은 빌딩부터 전통적인 사원까지 홍콩의 여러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 친구입니다. <laughs> 홍콩은 인구 칠백만 명의 작은 나라지만 저, 아, 국토가 좁아 고층 맨션이 많습니다.
이거 이런 게 이렇게 찍으면 세 번 찍잖아요. 이렇게 이건 이건 안 되고
좁은 도로를 달려나가는 트램을, 트램은 현지 사람의 필수적인 교통수단입니다.
제주도 가서 느꼈던 게 삼각대 해놓고 이렇게 멀리 찍으려면은 이렇게 눌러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본 상태에서 만약에 이렇게 끼는 거 되는 거죠.
거리를 자유롭게 걷다가 발견한 감성적인 피사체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대박일 텐데 나오면 나오면 좋겠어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하려니까 이렇게 하고 찍고 이렇게 하면 또 초점이 또 흐트러지고 해서
아, 비, 비달길의 돌계단 옆에 자, 자리를 잡은 카페, 컬러풀한 뜨개질로, 뜨개질의 장식으로 별 다르고 없는 펜스, 펜스들도 작품으로 되는 곳, 그리고 골목 사이에 누군가가 그려진 벽화, 거리의 벽에 아트적인, 아트적인 그림으로 다 덮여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대박인데 찰칵
홍콩 하면 밥이겠죠? 점심으로 먹었던 딤섬, 그리고 망고, 정말, 정, 정말 아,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실제 먹었던 것보다 사진으로 보면 더욱 아름답고 먹음, 먹음직스럽게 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 다섯 곳밖에 없는 지구에서 가장 행복한 장소, 아, 디즈니랜드에도 다녀왔습니다. 유명한 일본의 디즈니랜드에도 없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의 손, 토이스토리 랜드 등 새로운 디즈니 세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저녁밥은 못 찍었어요.
홍콩은 역시 야경이죠. 홍콩은 바다를 사이에 두고 두, 두 개의 섬, 두 개의 섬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수많은 빌딩, 빌딩의 야경이 수면에 반사되어 그려진 모습을 삼각대 없이 손 들고 야경 촬영하기 모드로 찍어봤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밤이죠? <laughs> 다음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각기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는 오츠카 패밀리의 유리카가 태어난 나라입니다. 저 가족 사진입니다. 일본 하면 도쿄나 오사카, 오키나와 같은 것을 떠오르시죠? 제가 소개할 것은 일본 사람들 사이에서는 유명하지만 자, 해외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을 소개합니다. 일본인들이 무더운 여름에 피서지로 가는 카루이자와를 소개합니다. 카루이자와는 도쿄에서 신칸센 타고 한 시간 정도 가면 나올 것입니다. 여름이 가장 돋보이지만 매 계절마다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카루이자와는 천팔백팔십육 년 캐나다의 선교사 알렉산더 클래프트 쇼가 휴양지로 별장을 설립하면서부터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삼림욕을 즐기면서 무더운, 여, 무더운 일본의 여름을 보낼 수 있는 카루이자와는 산책로를 걸으며 야생조를 볼 수 있어 절로 스트레스가 풀리는 곳입니다. 우리 강아지 브라우니도 카루이자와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네. 아름다운 자연이 많은 카루이자와는 물이 맑아 맛있는 음식들이 많습니다. 카루이자와에서 기른 야채를 넉넉하게 사용한 요리, 소바, 디저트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본식 과자부터 팬케이크까지 공기가 맑은 장소에서 먹으면 한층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초록색으로 추출한, 추출한 파트 컬러 촬영 모드로 찍어본, 아, 찍은 작, 무로사이세라는 작가의 별장입니다. 들려오는 것은 새와 벌레의 소리. 툇마루에 앉아 들을 보르면, 보, 바라보면서 소설을 쓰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입니다. 한국은 에너지가 넘치는 활력 있는 나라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과거와 현재의 조화가 잘 어우러지는 서울부터 다양한 축제가 있는 지방 도시까지 아름다운 한국. 우리라는 말로 또 가까운 정을 느낄 수 있는, 있는 것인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있는 분은 네, 사회를 보고 있는 윤솔 씨입니다. 네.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도시인 서울, 일하고 있는 이곳 아이에프씨에서 촬영한 석양부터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대도시입니다. 과거의 서울을 경복궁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고즈넉한 매력의 서울은 아름답습니다. 여름이 찾아온 도시 곳곳의 공원에서는 일본과 다르게 천천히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았습니다. 도시의 복잡함을 잊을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대천 포련 머드 축제에 다녀왔습니다. 천연 미네랄 성분을 충분히 포함한 머드를 온, 어, 온몸에 바르면서 아이처럼 노는 모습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대로 눈앞에 바닥에 다이빙하는 멋진 분들도 있었습니다. 한국에는 전국 각지에 다양하고 재미있는 축제가 있어 매년 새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것인 것 같습니다. 한국도 역시 밥 음식이죠. 저는 항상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고기, 팥빙수, 그리고 전통차, 맛있는 것을 먹고 내일을 위해 영양을 보충합니다. 맛있는 음식 덕분에 한국은 에너지가 넘치는 것인 것 같습니다. 저 다이어트 포기할게요. <laughs> 알파 오천라면 어두운 환경에서도 인물 사진을 이렇게 예쁘게 흔들림 없이 촬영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 스킨은 사람의 눈을 인식하여 피부 보존, 피부 보존을 해주는 소니 카메라의 최고, 최고의 기능이죠. 어제, 언제 어디서라도 자신을 아름답게 남기고 싶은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알파 오천백을 들고 다녔던 여행. 저의, 저의 일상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발표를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사진을 찍게 되다 보니 아직까지는 휴대폰, 휴대폰이 카메라를 아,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을 아, 느꼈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준 거죠, 저거.
큰 이미지 센서로 아웃 포커싱 효과를 즐기고 렌즈를 교환해서 같은 피사체라도 다른 표정을 볼, 만날 수 있다는 재미를 알게 됐습니다. 알파 오천백은 나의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이상 여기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다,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